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작은 별이지만 빛나고 있어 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출간된 신간 에세이면서 현재 베스트셀러이기도 합니다. 일상의 제약을 받는 시간이 길어지는 요즘 왠지 모를 답답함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 책은 짧은 글들이 마음에 편하게 다가오고 읽다 보면 따뜻함과 불안했던 마음의 여유로움을 주는 좋은 글귀가 가득한 책이에요. 출판사는 북로망스, 저자는 감성작가 소연님입니다. 이 책은 넓은 세상에 의지할곳없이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그런 날, 어떤 말보다도 위로가 되어주는 따뜻한 글귀가 평생 소장하면서 힘들 때마다 꺼내보고 싶은 인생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저와 함께 앞으로 더 빛날 내 인생을 위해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나아간다는 것. 잘 가고 있어요. 어떤 길이라도 벗어나지만 않는다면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잠시 멈춘다고 해도 빠르게 가지 않아도 잘 가고 있는 거예요. 더 먼 길을 위해 숨을 고르는 과정이니까, 본인의 속도를 찾는 과정이니까, 다른 누구도 아닌 나를 만드는 과정이니까 신중해도 괜찮아요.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그러니 의심하지 말아요. 우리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작은 별이지만 빛나고 있어. 가끔 지치고 힘든 날 밤하늘을 보면 좋겠어. 세상에 홀로 남아 아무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는다고 느끼는 외로움이 뒤덮는 그런 날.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이 작지만 나도 이렇게 빛나고 있다고 힘을 주고 있을 거야. 가끔 괴롭고 울고 싶은 날, 밤하늘을 보면 좋겠어. 불안한 미래에 우울하고 어두운 걱정이 마음을 울리고 있는 날, 수많은 작은 별들이 온 힘을 다해 은하수를 만들어 너를 위한 길을 밝히고 있을 거야.
용기가 필요할 때, 힘이 필요할 때, 밤하늘을 보며 이 말을 떠올려줘. 사랑을 가득 품은 너처럼, 꿋꿋하게 견뎌온 너처럼, 작은 별이지만 빛나고 있어. 알았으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사랑받을 수 없다는 걸 알았으면, 자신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인정받을 수 없다는 걸 알았으면, 자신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충분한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것을 알았으면, 타인의 거칠고 폭력적인 말에 아파하고 슬퍼하기보다 미소를 보내는 이의 따뜻함만을 바라보기. 타인의 냉정하고 차가운 눈빛에 신경 쓰고 고민하기보다 그 눈빛이 정말 자기를 향한 것인지 알기 전까지 짐작하고 상처받지 말기. 타인의 옹졸한 칭찬에 현혹되어 수긍하기보다 나를 바라보는 타인이 되어 스스로 칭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세상은 나를 무가치하게 여길지라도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니 자신의 가치를 알았으면, 내가 충분히 괜찮고 가치 있는 존재임을 알았으면. 지금 이 순간 가끔 과거로 되돌아가면 무엇을 하고 싶냐고, 가장 후회하는 순간이 언제였냐고 장난스러운 농담을 한다. 과거로 되돌아간다 해도 지금과 같은 후회를 반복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접어둔 채로, 만약 지금의 삶을 반복해 살아야 한다면 어떨까? 겪어왔던 슬픔과 후회, 아픔과 고통을 똑같이 겪는다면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임을 안다면 어떨까? 그렇다면 아마 나는 과거를 이야기하며 후회하기보다, 앞으로의 삶을 희망하기보다 지금의 삶을 다시 생각해보겠지. 과거를 기억하고 회상하기보다, 미래로 지금을 놓치기보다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겠지. 그러니 걱정은 뒤로 하고 내일과 미래의 생각은 멈추고 오늘을 살자. 지금을 즐기자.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으니.
내가 없는 삶. 사람은 누구나 기대하며 산다. 날 좋아해주면 좋겠다고. 날 착하게 봐주면 좋겠다고. 사람은 누구나 실망하며 산다. 절망을 마주하기도 하고 슬픔을 느끼기도 하고 기대 때문에 여러 감정에 휘둘리는 것이다. 그리고 이 감정은 타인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하는 생각으로 확장한다. 타인이 나로 인해 섭섭하거나 안타까워할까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것이다. 결국 기대라는 가면에 가려 나를 잃은 채로 타인에게만 맞추다 보니 나의 시간이 사라진다. 하지만 기대에 못 미친다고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지는 않는다. 타인에게 실망감을, 섭섭함과 당황스러움을 안겨주면 어떤가. 상대의 기대를 맞추기 전에 나의 기대를 먼저 맞춰주자. 내가 행복했으면 하는 기대, 내가 즐거웠으면 하는 기대, 내가 자유로웠으면 하는 기대를 남 감정 맞추느라 나의 감정을 놓치면 안 된다. 남 기대 맞추느라 나를 잃으면 안 된다. 내가 없는 삶은 어떤 의미도 없다. 더, 더 가지지 못한 사람의 욕심보다 더 가진 자가 잃고 싶지 않은 욕심이 훨씬 크다. 덜 가진 것에 안타까워하지 말고 더 가질 수 있다는 것에 만족하자. 더 사랑받기 위해 애쓰기보다 더 사랑해 줄 수 있음에 감사하자. 흘러가도록. 관계로 힘들어하지 말기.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없으니 연이 아닌 사람은 흘러가게 두기. 보고 싶다고 늘 볼 수 없고 마음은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연이 아닌 사람은 흘러가도록 두기. 사랑한다고 늘 행복할 수 없고 이유 없이 헤어질 수도 있으니 노력한다고 모든 인연이 이어지는 건 아니니까 노력하지 않아도 사랑인 걸 알아볼 수 있으니까 연이 아닌 사람은 흘러가도록 놓아주기. 연이 아닌 사람을 흘러가게 둔다면 나의 연은 나에게 흘러오게 될 테니까.
시간이 지나 알게 된 것. 시간이 지나 알게 된 것. 내가 생각한 것만큼 상대는 나의 삶에 관심이 없다는 것. 남이 보는 내 모습은 시기와 질투, 부러움과 동정 같은 잠깐의 잡담에 불과하다는 것. 시간이 지나 알게 된 건 사람은 껍데기가 아닌 알맹이가 더 중요하다는 것. 친절과 배려는 아끼지 않아도 된다는 것. 선한 마음은 돌고 돌아 결국 내게 다시 닿는다는 것. 시간이 지나 알게 된 건 나의 가치는 내가 정해야 한다는 것. 누군가 세운 기준에 부합하기 위해 스스로 채찍질을 한다는 건 어리석고 불행해진다는 것. 비교는 그저 삶을 낭비할 뿐이라는 것. 시간이 지나 알게 된 건 더하는 삶이 아닌 덜하는 삶이 행복하다는 것. 쓸데없는 후회도 도움 안 되는 걱정도 필요 이상의 노력 역시 덜해도 된다는 것. 가진 것 없이 태어나 알게 된 것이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 따뜻한 사람을 만나. 왜 그렇게 아파하고 힘들어했니? 사랑하지 않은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 상처받고 슬퍼했니? 따뜻한 사람을 만나. 너만 바라보며 아끼는 사람. 좋아하는 마음이 미소에 보이는 사람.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너의 시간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사람. 수많은 이유를 들어 상황을 설명하는 사람 말고 먼저 계획을 나누는 사람. 먼저 약속을 정하는 그런 사람. 분명 누군가 너라는 예쁜 사람을 알아볼 테니 괜한 사람의 시간과 정성을 쏟지 마. 조급함으로 외로움은 고독이 되고 성급함으로 사랑이 집착으로 변할 수 있으니까 아무에게나 쉽게 마음 주지 말고 진정 너를 아끼는 사람을 위해 온 마음을 다하길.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니까 따뜻한 사람을 만나. 너처럼. 살다 보면 아주 힘들 때 되뇌는 노래 가사가 있다. 뮤지컬 서편제에 실린 곡에 살다 보면 사라진다는 노랫말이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노력해도 내가 원하는 것은 저만치 멀어지고 잡히지 않을 때, 애를 쓰고 노력해봐도 인연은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런 순간들이 내 인생을 채워나갈 때도 가끔 한 번씩 기쁘고 즐거운 날도 주어진다는 것을 알았을 때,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사라지는 거라는 걸 알게 되었다. 살다 보면 피해갈 수 없는 아픔과 고통이 우리를 적게 한다. 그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받아들이는 거였다. 빠져나가려 할수록 늪처럼 나를 옥죄어 왔기에 빠른 포기가 주어진 삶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것이다. 부족해도 넘쳐 흘러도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지는 것처럼 살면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우친 것이다. 부단히 애썼다. 무리란 걸 알면서, 안 될 일이라는 걸 알면서도 매달린 일들도 있었다. 이제는 팽팽했던 삶과의 줄다리기를 그만두고 느슨하게 살아보려고 한다. 여러 개의 나쁜 일 뒤에 한 개의 기쁜 일이 나를 살게 하니까. 살다 보면 더 작은 기쁨이 때로 나를 온전히 위로하니까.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편안하고 행복하세요. 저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아시죠? 사랑합니다.